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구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인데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에 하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숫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숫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하나님께서 한나를 생각하셔서 아들 사무엘을 낳게 하셨죠. 한나는 서원대로 젖을 뗀 사무엘을 여호와께 드려 평생 여호와를 위한 삶을 살게 하였습니다. 먼저 사무엘의 출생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아이를 얻기 위해 간절히 기도한 한나를 하나님께서 생각하셨습니다. 생각하셨다. 이 말이 참으로 중요하죠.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기억과 생각 속에 있을 수 있다는 것, 은총입니다.
여호와께서 한나를 생각하시니 그녀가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이름을 사무엘이라 지었는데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우리를 생각, 기억해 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생각해 달라는 것은 은총을 베풀어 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실 때 우리의 기도는 응답되어지죠. 간절히 은총을 사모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생각하시고 그 간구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의 생각 속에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서원을 지킨 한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한나는 자신이 아들을 낳게 된 것은 여호와께서 자신을 생각하신 결과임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서원한 대로 낳은 사무엘을 성소를 섬기는 나실인으로 바쳤죠. 얼마나 금쪽 같았을까요? 오래 곁에 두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나는 서원할 때의 마음과 서원이 이루어진 다음의 마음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육신의 소원대로라면 아이와 오래 함께 있고 싶습니다. 하지만 처음 소원대로 성소에서 여호와를 섬기도록 사무엘을 하나님께 기꺼이 내어 맡겼습니다. 소원을 지키려 내어 맡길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소원을 갚으려 내어 드릴 때 하나님의 사람은 세워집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미천한 저희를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결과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 사오니 주님께 올린 서원을 갚겠습니다. 기꺼이 내어 맡길 때 여호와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